예배 나오신 우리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축행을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구원의 통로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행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이 세 가지 통로로 황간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속은 상대방과 미리 할 것을 정하여 두는 것을 말합니다. 인간은 사회 속에서 늘 약속을 하고 살아갑니다. 차를 운전할 때도 교통신호를 지키는 것은 약속한 것을 우리가 지키는 것이죠. 교통신호를 위반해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있죠. 약속을 안 지켜서 그런 것이죠. 국가와 국가 사이에서도 약속이 이루어져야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선거 때 보면 공약을 내걸죠. 그 공약도 일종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국회의원이 되면 이런 약속들을 지키겠습니다 하는 것이죠. 그 약속들을 보고 또 우리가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뭐 대부분 나에게 좀 이익이 되거나 우리 지역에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아니면 대통령으로 뽑기도 하죠. 물론 요즘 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뭐 공약, 뭐 정책 이런 거 상관없이 오로지 <laughs> 당만 보고 찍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국민의힘 영남권은 그냥 뭐 민주당이 아무리 이 사람이 정책이 좋고 약속이 좋아도 그냥 민주당이라는 이유로 안 찍어주기도 하고, <clears throat> 또 어떤 지역에서는 뭐 아무리 그 사람이 좋아도 그냥 민주당 사람만 찍기도 하고 그렇죠. 그게 이제 정책과 약속은 상관없이 당만 보고 찍는 경우가 그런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결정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정말 제대로 된 일꾼이고 일을 잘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약속을 잘 안 지키는데 다른 거는 뭐 뭔들 잘 지키겠어요? 약속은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잘 지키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정의로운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약속이 다 깨어지면 사회는 불평등해지고 정의는 온데간데 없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약속이든 작은 약속이든 지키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 주일날 열한 시 낮 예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한 약속이죠. 그래서 이 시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교회 와서 예배 시간에 은혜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예배는 온전히 주인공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성공한 예배가 되는 겁니다. 어, 은혜 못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은혜 못 받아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면 그 예배는 성공한 예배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받지 못한 예배가 되면 그것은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내 만족함을 느끼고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의 주인공은 온전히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날 우리 항존직분자들은 웬만하면 본교에서 예배를 드리는 게 맞아요. 어쩔 수 없이 우리 정집사님처럼 농사 지어야 되시니까 서울에서 여기 출장 오셔서 농사 지으시고 우리 교회 와서 예배 드리시지만 우리 항존직분자들은 웬만하면 본교회를 섬기시고 또 주일날 출타하시면 출타한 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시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 열한 시, 주일 열한 시는 하나님과 약속이잖아요. 지난번에 우리 성령의 그 우리 강, 강명래 성도님 부산에 가셔, 가셔서 그 가까운 곳에 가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본인이 그러셔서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모릅니다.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출타하셔서 우리 교회 못 오는데 부산에 가서 예배 드리겠, 드렸다고 하셔서 정말 흐뭇했습니다. 아유, 그래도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이 예배는 정말 중요한 약속이니까 절대로 그 약속을 경히 여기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불안해하고 두려워 떠는 제자들, 사실 예수님께서 계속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는다고 얘기하니까 사실 제자들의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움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역력한 것이 예수님의 눈에도 아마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계속 그들에게 하는 말씀이 뭐예요? 근심하지 말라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잖아요. 무서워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격려해주고 위로해 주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약속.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지만, 그리고 이제는 너희와 함께 할 수 없지만 내가 꼭 약속하겠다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제자들에게 하시는 약속, 십육 절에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 두려워하고 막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는 약속입니다. 아버지께 기도해서 누구를 보내주시겠다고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답니다. 또 다른 보혜사. 왜 다른 보혜사라는 단어가 붙어있냐면 예수님도 이 땅에 보혜사로 오셨거든요. 여러분, 보혜사의 의미가 뭔지 아시죠? 우리나라 말을 풀어서 설명하면 보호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헬라어로는 곁에 서 계시는 분입니다. 곁에 서 있는 분. 우리 아이가 아빠 옆에 서 있으면 친구들이 막 겁주고 이렇게 해도 전혀 쫄지 않잖아요. 왜? 아빠가 옆에 서 있으니까. 무서운 개가 막 있어도 아빠 뒤에 숨으면 되니까 겁내지 않죠. 바로 그런 의미죠. 예수님께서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하시는 것은 바로 돕는 자, 위로자, 상담자, 이 중재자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금 삼 년 동안 그렇게 사셨습니다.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나면 육신적으로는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도와주지는 못하지만 다른 보혜사를 보내셔서 영원히 함께 있게 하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보혜사를 제자들에게 오시도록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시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칠 절에 이 보혜사는 진리의 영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계속 이 보혜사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고 있죠. 왜 계속 강조하고 있을까요? 제자들의 마음이 전혀 안도가 되지 않는 게 얼굴에 나타나 보이니까 예수님께서 세 장에 걸쳐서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보혜사가 오시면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다. 그리고 너희 안에 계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진리의 영이라 그러시죠. 진리 되시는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또 하나님의 영이시기도 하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은 지금, 그리고 성령님께서 오신 것은 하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것과 똑같은 의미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제 제자들 곁을 떠나도 아무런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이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바로 보혜사, 다른 보혜사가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도와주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도 나와 있죠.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제자들만 놔두고 떠나지 않겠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제 영으로 오셔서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계시면 공간의 제약을 받-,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동시다발적으로 전 세계에 함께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 말씀하는 겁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동시다발적으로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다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합니다. 네. 편재해 계시는 하나님. 이 편재라는 뜻이 그런 의미잖아요. 모든 곳에 다 계시는 분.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제자들에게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너희에게 오겠다 하시는 말씀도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했던 그 일들을 그대로 도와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뒤에 읽은 말씀에 보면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이 내가 너에게 한 말씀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생각나게 하고 가르쳐 주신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 그 말씀들이 제자들이 언제 위기를 만났을 때, 말씀이 필요할 때 생각나게 하고 가르쳐 주시겠다는 겁니다. 생각난다는 말, 것은 말씀을 늘 기억하고 있다는 겁니다. 리멤버라는 의미죠. 되새기게 되는 것. 여러분, 성경 읽었는데 어, 어떤 말씀이 어디 있더라 잘 기억 안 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 기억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이 내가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 상황에 정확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위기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이유고 예수님께서 성령을 제자들에게 보내는 이유입니다. 생각나고 그리고 가르치게 해주시는 것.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늘 믿음으로 계속 굳건하게 서지 못하잖아요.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 옆에서 돕는 자로, 위로자로, 상담자로, 격려자로, 중재자로 있어서 계속 우리를 도와주시겠다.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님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계속해서 주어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너희에게 훨씬 더 좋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가는 것을 슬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심하지도 말고 무서워하지도 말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죠. 지금 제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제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로 왕으로 등극하면 한자리 할 줄 알았는데 뭐 십자가에 죽는다니까 도대체 우리는 이제 뭘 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제일 큰 두려움이었죠. 다시 고향으로 가서 고기를 잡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고기를 잡으러 제자들이 또 바닷가로 다시 돌아갔죠. 바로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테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제자들과 더 이상 이제 육신으로는 함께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제자들의 연약함과 또 어려움을 당장 도와줄 수 없지만 보혜사 성령님 오시면 그 모든 일을 능히 제자들이 스스로 이길 수 있는 힘과 에너지를 성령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십칠 절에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또 하고 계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뭘 주신다고요? 평안을 주신다. 이 평안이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을 단순히 평화로만 해석하면 전쟁이 없는 상태, 그것만 샬롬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샬롬에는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전쟁이 없는 그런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불안이나 갈등도 전혀 없는 완전한 정의가 실현되는 상태, 그 상태를 샬롬이라고 말합니다. 이 신약에 와서는 평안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 평안은 세상이 줄 수도 없고 그리고 세상이 빼앗지도 못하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 육체를 힘들게 할 수는 있지만 주님이 주신 평안을 빼앗을 수는 없다. 그리고 이 평안은 세상이 줄 수도 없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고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환경적인 조건이나 상황에 의해서 주어지는 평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초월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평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평안은 주님만이 주, 줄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성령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이 평안을 가질 수도 받을 수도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큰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면 응답되었음을 여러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문제는 그대로 있는데 기도하면 할수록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 확실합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마음에 평안이 없어요. 그럼 아직 응답이 안 된 거예요. 막 문제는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기도하면 할수록 내 마음에 이 평안이 찾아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응답해 주신 줄 믿으시면 됩니다. 그것이 이 평안이 가져다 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가 늘 말씀한 것 같은데 막 풍랑이는 배 위에서 고물에서 주무셨죠. 여러분 배가 막 뒤집어질 것 같고 그래서 제자들은 난리법석인데 예수님은 아무리 피곤해도 여러분 배가 막 뒤집어질 것 같은 상황에서 잠이 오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셨다니까요. 고물이 어딘지 아시죠? 배 제일 앞쪽입니다. 그럼 파도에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 곳입니다. 흔들림이 제일 심한 곳이란 말이죠. 저도 울릉도 가면서 배를 탔는데 배멀미를 얼마나 오월 달에 가서 정말 바다에 파도라고는 정말 눈에 보이는 파도가 하나도 없습니다. 잔잔한 바다 위를 지나가는데도 멀미해가지고 <laughs> 멀미를 나이가 드니까 이게 이 건강 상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원래 멀미를 안 해서 저는 당연히 멀미 안 하니까 멀미약을 먹지 않고 갔는데 멀미를 얼마나 심하게 했던지. 근데 울릉도에 들어가서 이제 섬에 섰는데 섬 전체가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것 같아요. 삼 일 동안 계속. 그래서 돌아올 때는 멀미약을 먹고 그렇게 돌아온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뭐 차를 타거나 이렇게 배를 타면 비행기 타고 이렇게 가면 어디 가면 잠을 잘 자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멀미가 나니까 뭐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잠자면 좀 나래 아무리 자려고 애를 써도 잠이 안 와요. 멀미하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 배, 배가 막 이 뒤집어질 것처럼 그런 풍랑에서 주무셨다. 얼마나 마음이 평안하면 확신이 있는 거죠. 바로 그런 상태가 바로 평안입니다. 환경적인 요인, 상황적인 문제는 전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내 마음에 가득 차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훨씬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훨씬 더 능력이 많으신 분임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내 속에 꽉 차 있기 때문에 다른 걸로는 들어올, 삐집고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뭐 다른 거는 들어올 틈이 없는 거죠. 여러분 뭐 틈새가 있어야 삐집고 들어오죠. 틈새가 있어야 물도 새고 뭐 이렇게 하죠. 바람도 들어오고 하는데 틈새가 없어 보세요. 아무리 물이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올 수가 없죠. 바로 그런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평안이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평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평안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령님도 보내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도 주시고, 그러니까 제자들은 더 이상 무서워할 이유도 근심할 이유도 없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제자들에게 미리 하는 이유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삼십 절에 보시면 그 이십구 절이죠. 이십구 절 하반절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합니다. 이 일이 일어날 때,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계속 예고하신 그 일들이 일어날 때 제자들이 믿게 하려 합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하는 일들을 보면 아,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그대로 이루어지시는구나라고 예수님을 더 확고히 믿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무슨 일을 만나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바라셔서 미리 이 말씀을 해두고 계십니다. 제자들에게 약속도 하시고 제자들에게 평안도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미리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는 이유는 제자들의 믿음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끊임없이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늘 불안해하죠. 왜냐하면 과거는 겪었으니까 괜찮고 현재는 지금 살아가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늘 불안해하고 염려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미래의 모든 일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굳건하게 믿고 신뢰하라는 권면의 말씀이긴 합니다. 미래의 일도 누가 주관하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에게 닥쳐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정해놓은 대로 나는 그냥 순종하고 나아갈 뿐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한 모든 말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 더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라는 의미로 제자들에게 미리 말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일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다 이루어졌죠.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도 이렇게 세우고 하잖아요. 요한 그 사도행전 삼 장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보고 뭐라 그랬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잖아. 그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자기를 쳐다보니까 뭔가 줄까 싶어서 쳐다보고 이렇게 손 내밀고 있는데 뭐라 그래요? 은과 금은 없다. 나한테 빈털터리다. 하지만 내게 있는 게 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렇게 했는데 일어나잖아요. 일어나서 어떻게 했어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같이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맨날 성전 미문에만 앉아 있었는데 한 번도 성전 안에 못 들어가봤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세워줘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또 사도들이 열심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할 때 유대의 지도자들이 사도들의 입을 막으려고 위협하고 매질했죠. 그렇게 두려움을 가해도 사도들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더 담대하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했죠. 솔로몬 행각에서 뭐 베드로가 대놓고 설교했잖아요. 한 번만 더 그러면 잡아 족칠 거야. 잡아 죽일 수도 있어. 그렇게 위협해도 죽을 테면 죽이라 그러면서 대놓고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에서 하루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된 거죠. 그게 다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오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들이죠. 오늘날에도 똑같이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것을 내가 마음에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성령님께서 그 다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해 나가십니다. 내가 원하지 않으면 성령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십니다. 내 의지로 하셔야 성령님께서 그 다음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는 이유죠. 우리를 하나님과 동일한 인격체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강제로 조종하시지 않습니다. 어, 인형 아시죠? 인형. 인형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죠. 조종하는 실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잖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만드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성령님께서 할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느냐, 귀를 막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느냐 아니면 하나님과 멀어지느냐 결정되는 겁니다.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마음을 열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실 때 오늘날 우리에게도 사도들에게 나타났던 모든 하나님의 능력들이 그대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똑같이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